아빠! 아빠! 엄마 나 다 했어. 다 했어 이거.
뭐 해줄까? 응, 응.
엄마, 엄마 바늘 못 만드는데.
응.
바늘.
오빠 큰 거 잡는다 그러던데. <laughs>
아빠. 물고기 잡는 거 되게 잘하는데. 아, 나.
조심해. 어, 조심해. 한 마리? 두, 오, 두 마리네? 유. 갖다 집어넣으세요.
하나는 아빠 거, 하나는 내.
야, 작긴 잡았네. 축하해.
아빠 쌤 엄청 잘 만들었어. 아, 왜? 아니야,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아빠, 우리 아직. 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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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직 완성되지 않았어.
아, 뭐야? 그래, 그래. 아, 여기 허술한데?
사이사이 막아.
그치? <laughs> 근데 여기도 허술해.
재율아, 네 앞에 큰 돌 밑에 사이 막아야 되겠는데? 어, 그 안쪽에.
와, 잘 있네. 아! 와! 이거 싫은데?
이제 두 마리 아니야? 나갔어 벌써? 아, 여기 있어? 큰 애는 못 나간다. 작은 돌, 작은 돌.
그동안해? 야, 와! 허술해, 이거.
완전 어수래. 다 나가겠어, 너무.
와!
와.
아, 커서 벌써 봐봐.
허술, 허술댐. 이름하여 허술댐. 아, 안에 다 했어. 어? 야! <laughs> 걸로 동산에 간다. 어? 아빠. 오, 엄마 이쪽 안 허술해. 아, 여기, 여기 한 개 막아놓자. 아, 여기 사다리 만들어 놓자, 형아.
얼른 나오시래.
여기 사다리 만들어 놓자. 사다리. 어, 사다리. 여기 엄청.
야, 나간 거 아니야? 재율아?
안 돼! 어, 아니야, 내가 다 보고 있어. 너 쓰다.
왜 못 나가니, 얘네들은? 다 막아주고.
야, 거기 위험해. 아, 빨리 돌틈에 숨으라고 돌 넣어줄게, 형아. 그래, 돌 하나 넣어. 우와! 어, 한 마리 나갔다. 와, 동사리 나갔다. 이게 호수래. 야, 거기 빨리 막아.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해.
왔다 갔다 한다고?
아, 내 거 호수란데! 망했다! 와, 점프했어! <laughs> 작은 걸로 왜
얘네는 건축하면 안 되겠다.
어?
야, 우리 제일 큰 애만 지키면 되지?
이름하여 허술병.
왔다 갔다 한대. <laughs> 왔다 갔다 한대. 나갔다 들어갔다.
야, 글로 다 나갈라 그런다.
어?
그 밑에.
이래봐도 야, 형아, 여기, 여기에 숨으라고. 와, 형아, 이래봐도 꽤 단단해.
이래봐도
와, 여기 진짜 다 숨었다. 아, 제일 나오는 게 어떠실까요? 어! 여긴 안 허술해. 근데 동산이 나갔어?
없어져, 다 없어졌는데? <laughs>
아니야, 여기 있어. 나오실 거야. 오, 나왔어! 진짜?
야, 거기 구멍 엄청 큰데?
<laughs> 야, 왜? 건축가는 안 되겠다.
야, 괜찮아. 제일 큰 건 지키고 있어.
제일 큰 거 내가 지키고 있어. 이 정도면은 사수했네.
야, 걔는 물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?
야, 이거 나름대로 좋은 색깔을. 와, 꼈다! 아, 근데 한 마리 나갔어.
조심해.
오!
다행이야. 야, 너무 허술한데? 야!
야, 한 마리 말고 다 도망갔어?
고기 뜯어지면 다 도망가. 야, 다 지금 허술하게 두 마리가 있어. 지금 지금 말 대보냈어. 이렇게 나.
어, 잘 들어.
아빠 여기 엄마 여기 엄청 허술해, 엄청 허술해.
나. 우와.
허술한 집에 큰 물고기가.
뭔데?
참 고아주언니. 아빠 여기 엄청 허술해, 엄청. <laughs> 이게 여기 엄청 허술해.
태풍이 지나가는데, 거기는?
어?
태풍이 지나간 것 같은데? 어, 어? 우와. 여기 다 큰 거만 잡히네? 깊게 물었구만.